이제 다음은 이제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카카오 데이터센터 안산 사례 발표를 원보연 주식회사 삼우씨엠 건축사 사무소 상무께서 네 시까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상무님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우씨엠 프리콘 사업단을 맡고 있는 원보연 상무입니다. 저도 그 이 프로젝트에서 개발 분야 인력으로 참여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발, 순, 발표는 프로젝트 개요, 씨엠 업무 범위, 분야별 업무 수행, 그리고 준공사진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삼우씨엠은 천구백칠십육 년 설립되어 사십팔 년 역사의 설계 기반 건설 사업관리 전문 기업으로서 사업 실적, 능력평가, 신용 등급, 브랜드 선호도 등 국내 최고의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고의 전문가로 구성된 최대 본사 지원 조직을 보유하고 있고, 특히 데이터 센터 개발 사업의 초기 단계 기획부터 구축 관리까지 수행하는 디씨 전문 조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카카오 데이터센터 안산은 카카오의 서비스 안정화와 클라우드 사업 확장을 목표로 설립된 카카오의 첫 번째 데이터 센터로서 데이터 센터 본연 기능에 충실함은 물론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캠퍼스와 함께하는 데이터 센터로 구축되었습니다. 본 시설은 안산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내 캠퍼스 혁신파크 도시 첨단 산업단지에 위치하여 한양대학교 관련 학과 및 경기 테크노파크의 연구소와 아이티 산업 협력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 만 팔천 제곱미터에 연면적 사만 칠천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으로 구축되었고 친환경 데이터 센터로서 필요한 각종 인증과 기준에 따라 설립되었습니다. 그 저희 씨엠 용역은 이천이십 년 사월 부지 확보 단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건물 준공과 커미셔닝까지 총 사십오 개월간 수행하였습니다. 개발 사업의 기획, 설계, 인허가, 시공, 시공 후 단계까지 종합적인 건설 사업 관리를 수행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기획 단계에는 사업부지 적정성 검토부터 시작해서 발주자 요구사항을 확정한 후에 데이터 센터의 비오디를 작성하고 이에 따라 설계 공모를 통해서 설계사를 선정하였습니다. 설계 단계에는 기본 설계 및 실시 설계 검토뿐만 아니라 예산에 대한 검증과 조정, 그리고 각종 인허가 관계기관의 협의를 지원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조-, 조달 구매 단계에는 시공사 선정 계획을 수립한 후에 입찰을 통해서 적격심사 수행 및 낙찰자를 선정하였습니다.
Commissioning이란 데이터 센터 시스템의 안정적인 운영을 확인하는 단, 단계입니다. Commissioning 일 단계부터 오 단계를 포함한 시공 단계와 시공 후 단계 업무를 수행하였는데, 시공 단계에서는 다섯 개의 시공사를 분리발주하는 통합 현 시공 관리를 하였고, 시공 후 단계에는 아이티 시설 관리자를 조기 참여시켜 시설 관리자 교육 및 인수인계를 하였습니다. Commissioning은 시공 초기부터 착수하여 진행하였고, 특히 준공 후 레벨 오 통합 연동 시험까지 지원 관리하였습니다. 본 시설은 카카오의 자체 데이터 센터로서 운영자인 발주자를 포함한 분야별 설계, 시공업체 및 commissioning사를 조기 참여시키는 빅 룸을 통해 효율적인 의사결정 공동체를 운영하였고, 구축 시 리스크를 관리하였습니다. 아이티 전문기업 카카오의 데이터 센터 운영 기준을 반영하고 최신 기술 트렌드를 도입하여 카카오 데이터 센터 안산의 시설 기준과 컨셉을 수립하고 계획에 반영토록 하였습니다. 건설사업 추진 기간 동안에 발주자 결-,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하여 씨엠단 주관으로 워킹 그룹 미팅 주간 단위를 실시하여 주제별, 주체별 협업 및 의사결정 효율을 극대화하였고, 자재, 장비, 시스템, 의사결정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주요 사안별 의사결정을 위한 대안을 제시하는 등 카카오 데이터 센터의 모든 핵심 이슈를 신속히 해결하였습니다. 설계관리는 전력계통 이중화, 재난 대비 안전설계 및 시설 기준, 특히 티어 등급, 피유이 기준, 보안 수준 등을 반영하여 데이터 센터 운영 기준에 따른 시설 요구 조건에 부합하도록 설계 관리를 수행하였습니다. 그 본 프로젝트는 많은 인허가 관계기관과의 협의와 승인이 필요로 하였습니다. 토지 공급은 한양대와 엘에이치, 전력 공급은 한국전력, 부지 용도 변경은 국토부의 승인, 그리고 인허가는 안산시 등 시설 건립을 위한 관계기관 협의 지원 및 인허가 절차, 일정 관리 업무 수행을 하였습니다. 설계 변경 및 사업비 관리입니다. 시공사 계약 단계에는 계약 내역 적정성 검토 및 내, 내역 금액을 조율하였고, 시공 단계에는 단계별 기성 관리 및 설계 변경을 조정하였습니다. 준공 및 정산 단계에는 최종 정산 내역 검토 및 협의 조정을 지원하였습니다. 특히 유사 데이터 센터 예상 설계 변경 요인을 도출하여 집중 관리하였고, 정산 시 인정 또는 불인정 사항에 대해서 계약에 명시하고 설계 변경 협의체를 운영함으로써 책임의 한계를 명확히 하여 클레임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최적의 시공사 선정을 위한 프로세스 수립 및 입찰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시공사 선정 시에는 발주자의 요구사항을 수렴하여 시공사 선정 방식을 결정하고 공정한 업체 평가 선정 원칙을 수립한 후에 입찰 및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향후 클레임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 설계 및 스펙 변경, 부위 제한 등을 계약 전에 검토하여 발주자와의 시공사와 계약 체결을 지원하였습니다. 공정관리는 씨엠사가 주관하여 관계사 모두 참여하는 주간 공정회의를 운영하였습니다. 인허가를 포함한 통합 공정관리와 주요 장비 적기 발주 및 제작 일정 관리가 가장 중요했으며, 특히 데이터 센터에서 주요 장비인 발전기 같은 경우는 제작부터 반입까지 약 이십사 개월이 소요되는 바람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로 했습니다. 안전관리는 삼우씨엠의 안전경영 방침을 준수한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다섯 개 시공사 분리발주된 현장에 통합안전협의체를 운영함으로써 이슈 사항을 공유하고 해결하였습니다. 특히 안전보건 조정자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여 무사고를 달성하였습니다. 건설 현장 인근의 민원관리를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 건설 이전, 이후, 운영 시 각 단계별로 주변 지역에서의 전자파를 측정하여 학교 및 인근 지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전자파 민원에 대해 선제적으로 관리하였습니다. 그 주요 commissioning 단계에서는 주요 장비들의 공장 검수, 현장 설치 후 통합 신뢰성 테스트 지원 후 센터 운영자 교육을 실시하였고, commissioning 레벨 원에서 레벨 파이브까지 전 단계에 참여하여 시설 성능 검증 완료 후 인수인계하였습니다. 통합 디심 구축입니다. 기존의 데이터 센터들은 각종 관리 시스템과 센서, 인프라 설비를 개별적으로 관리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카카오 데이터센터 안산에서는 이를 통합하여 구축한 국내 최초의 데이터 센터라고 알고 있습니다. 특히 시공 중에는 국내에서 데이터 센터 배터리실 화재에 대한 이슈가 크게 발생했었습니다. 이에 현장에서는 관계사와 협력하여 데이터 센터 운영 시 화재 발생으로 인한 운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독자적인 배터리실 화재 대응 시스템을 개발하여 재난 시 안정성을 강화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비아이엠 활용도 적극적으로 하였습니다. 공종별 비아이엠 설계, 모델링을 통한 설계 오류 검토, 의사결정 지원 및 시공성 검토를 통해 효율적인 공사 관리와 재시공 및 현장 재제작 등의 최소화로 공사 지연을 방지하였습니다.
다양한 비아이엠 활용 사례입니다. 노출 콘크리트 부위 시각화 및 실내 마감재료 시각화 검토, 연결 통로의 간섭 검토, 유지관리를 위한 정보 입력 등을 하였고, 배관 간섭 및 배관의 레벨 검토, 또 시공을 위한 펌프카 위치 시뮬레이션 검토와 골조 물량 산출 등 비아이엠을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카카오 데이터센터 안산의 모습입니다. 정면인데요. 앞에 있는 운영동은 데이터 센터의 특성상 보안성 강화로 외부와 단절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틈이라고 하는 크랙을 투명하게 함으로써 외부와의 어떤 단절을 최소화하고 카카오가 표방하는 세상과의 소통을 표현한 이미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전산동의 외벽과 건물의 지붕에는 태양광 피브이셀을 설치하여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센터 측면입니다. 좌측의 운영동 하부에는 한양대학교 연구소와 산학협력, 협력관을 설치하기도 하였습니다. 운영동의 메인 출입구입니다. 운영동 상부 테라스는 expanded metal로 투명함을 보여주도록 설치하였습니다. 일 층은 시민과 학생들에게도 개방, 개방된 공간입니다. 따라서 보안이 필요로 한 공간은 스피드 게이트로 구분하였습니다. 이 층과 삼 층의 공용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외부의 크랙 부분에는 휴게 라운지를 설치하여 외부를 조망할 수 있게도 구성하였습니다. 오 층 역시 공용부는 크랙 부분에 휴게 라운지를 설치하고 전산동과 연결되는 통로에는 튜브 게이트를 설치하여 사전에 허가된 인원만 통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브리핑룸은 필요에 따라서 종합 상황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상 사무씨엠이 수행한 카카오 데이터센터 안산 신축공사의 씨엠 수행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